오늘 말씀의 제목은 용서, 은혜의 시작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은 구스타프 도레라고 하는 사람이 천팔백육십육 년에 지은 삽화입니다. 죽은 자에 대한 리스바의 사랑이라 해서 이 삽화를 그렸는데 굉장히 유명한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일곱 시신이 널브러서 목이 매달리고 또 몸이 박혀서 시신이 나무에 매달려 있는데 개라든가 공중의 독수리가 시체를 쪼아먹는 것을 방해하는, 어, 흉내로 방망이를 들고 이리저리로 쫓아다녀 보지만 역부족입니다. 그런 그림을 이 구스타프 도레는 만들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제일 안돼 여인 중에 한 사람이 이 리스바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절한 여인이죠. 일곱 시신의 짐승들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육 개월을 절였다는 거죠. 오늘 성경 본문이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이야기의 테마는 이 사무엘하는 이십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 마지막은 사실은 그 전에 다 끝나야 되는 이야기가 에필로그로 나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뒷부분은 어느 시기라 연대를 딱 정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중요한 이야기를 뒤에 덧붙여 놓았다 하는 느낌이 훨씬 강합니다. 그러면 연대는 언제쯤일까를 추적해 보면 다윗의 음, 왕중에 사십 년 재위 기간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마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저 마스길에서 데려와서 거두어서 먹인 때가 에이디, 어, 비씨 한 구백칠십 년 경으로 보니까 아마 이 집에 므비보셋을 다윗의 식탁에 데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아마 다윗 시절에 하반기 시절에 일 것이다 하는 추측은 가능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시작은 어떻게 등장하느냐면 이스라엘에 삼 년 동안 흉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일 년 동안 물을 못 마셔도 얼마 전에 강릉에 그랬듯이 여러분, 사람이 당장 마실 물만 없어도 힘든데 이 이스라엘의 척박한 중동의 사막에서 물이 없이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이른 비 늦은 비가 없으면 이스라엘은 농사를 짓지 못해요.
그리고 삼 년 동안 계속됐답니다. 얼마나 저들에게 있어서는 큰 저주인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나름대로 새해를 시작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흉년과 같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막과 같을 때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나름대로 힘들고 어려워서 원인 모를 삶의 흉년을 겪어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 삶 속에 내가 왜 신앙생활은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믿음 가운데 사는데 내 삶은 이래. 그렇게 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도 왜 그렇지? 우리는 환경 탓을 하고 사람 탓을 하고 다른 이유를 대지만 내 삶 속에 사막을 경험하고 흉년을 경험하면 우리 나름대로 그 흉년이 왜 왔는가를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가정에, 내 삶 속에, 내 생활 속에서, 내 관계 속에서 흉년을 경험한다면 오늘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받아야 할 은혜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근이 자주 등장합니다. 아브라함 때 기근을 등장하고 그 아브라함은 자기가 아내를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흉년을 피하려고 했던 모습들을 여러 차례 경험합니다. 흉년의 큰 모습은 창세기 요셉 때죠. 요셉이 팔려갔다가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그가 바로 왕이 꿈꾼 대로 풍년을 칠 년 동안 경험하면서 저축을 하고 그가 총리로서 지혜를 발휘해서 칠 년 흉년을 대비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자기의 고향에 있는 이스라엘의 형제들을 만나고 아버지까지 만나는 흉년의 놀라운 장면들을 우리가 봅니다. 룻기서를 보면 흉년이 들어서 이 룻의 어머니 나오미가 자기 남편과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저 멀리 갔단 말이죠. 모압 땅에 가면 흉년을 피할까? 거기에서 남편과 두 아들이 죽어요. 모아미가 베-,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이 룻이 어머니의 고향이 나의 고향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됐는데 내가 어디가 고향이겠습니까? 나는 여기 살던 곳이 고향이 아닙니다. 나는 이제 출가한 사람인데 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여러분, 룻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오는 축복을 그가 그렇게 해서 받지 않습니까? 아마 기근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은 때때로 단순히 자연적인 재해 현상으로 보지 않고 우리에게 영적인 문제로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 시대 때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답니다. 그 비가 내리지 않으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문제가 심각할 때 그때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문제 가지고 기도할 때 여러분 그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 이방 선지자들을 다 멸하고 거기에서 엘리야가 힘을 얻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다, 다윗의 왕 시대에 왜 이렇게 갑자기 우리나라의 흉년이 될까? 이 흉년 앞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러분, 첫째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오늘 이 말씀 속에 기브온 사람과의 서약이 부른 흉년이었다 하는 거죠. 삼 년의 기근이 단순히 기근이 아니라 이 삼 년의 기근은 어떤 예고편이었다는 거죠. 레위기서에 보면 이십육 장에 너희가 내 하는 말을 듣지 않고 모든 명령을 지키지 않거나 내가 정하여 준 규례를 지키지 않고 내가 세워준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그대로 실천하지 않고 내가 세운 언약을 어기면 너희가 씨를 뿌려도 너희가 아무리 힘을 써도 너희의 땅은 소출을 내지 못할 것이며 땅에 심은 나무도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짜 흉년의 원인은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라는 거죠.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흉년은 자신의 통제 밖에 있는 영적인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윗처럼 우리의 삶 속에 흉년을 경험하고 사막을 경험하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윗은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 년 동안 계속된 이 문제 앞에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물어야죠. 기도해야죠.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있고 근심 걱정이 있을 때 사람들은 썩은 동아줄 잡으려고 이 사람 저 사람 쫓아다니지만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이런 영적인 문제 앞에 제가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기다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일 절 말씀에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예전에 여호수아 시대 때 여호수아가 필요해서 기브온 사람들을 동원해다가 가나안을 진격할 때 그 기브온 사람들의 칼을 빌렸거든요.
그래서 가나안을 평정하고 들어갔는데 기브온 사람들도 가나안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뭐라 그러냐면 내가 너희들을 어, 죽이지 않겠다. 또 기브온 사람들은 우리는 약합니다 하고 연극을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저 여행객이고 우리는 그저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사람인데 우리에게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연극을 하니까 여호수아와 언약을 맺어서 사고, 어, 살려주겠답니다. 그렇게 해서 백오십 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사울왕이 왕이 되고 보니까 역사를 쭉 점검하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 기브온 사람들이 자기들을 속이고 자기들에게 덧붙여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사울왕이 자기 열심으로 자기 사랑하는 애국으로 그냥 국뽕을 휘둘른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사울왕이 기브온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기브온 사람을 무참히 죽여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위세에 기브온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스라엘의 기근이 삼 년 동안 계속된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일 절 말씀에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의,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리라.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백오십 년 동안 서약하고 언약했던 그것을 사울왕이 칼이 위세가 힘이 있을 때 기브온 사람들을 죽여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러분의 삶 속에 서약이 있고 언약이 있습니다. 첫째는 내 마음속에 신앙 고백적인 서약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 분명히 여러분의 세례의 조건 속에 여러분이 세례의 언약을 손을 들고 했을 거예요. 목사님, 제가 주일을 성수하겠습니다. 여러분 서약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예배 생활하겠습니다. 제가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헌금 생활하겠습니다. 서약하셨을 거예요. 신앙 고백 가운데 여러분이 서약한 그 세례 받을 때의 기본적인 서약을 왜 준수 안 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흉년을 주면 좋겠습니까? 나는 내 인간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스펙을 쌓아서 내가 아무리 잘해도 한순간에 여러분이 흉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직분 받을 때 여러분이 얼마나 아름답게 꽃단장을 하고 여러분이 서약을 했습니까? 나는 주일을 성수하겠습니다. 지금은 여러분의 편의대로 하시죠? 여러분 마음대로 합리화하시죠? 여러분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시죠?
내 몸이 아파서, 내가 뭐 바빠서, 내가 뭐 어때서, 다른 누구를 도와줘야 돼서, 내가 그냥 뭐 어떻게 하고 싶어서 다 서약은 어디 가버리고 이 사울왕과 같이 내 마음대로 난도질하고 내 편리대로 살아가고 있는 오늘의 이 처연한 우리의 영적인 이 헐벗음 앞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어느새 그 약속은 잊어버리고 세상 가치와 세상의 힘대로 따라가고 있는 모습은 없습니까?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서약한 것 중에 개인적인 서약이 있을 겁니다. 삶의 흉년 속에 하나님, 이 위기만 넘겨주시면 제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아가겠습니다. 눈물로 기도했던 제가 있습니다. 흉년이 지나갔습니다. 그 언약은 언제 그랬는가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은혜 받았을 때, 임직 받았을 때, 어떤 일을 앞두고 내가 하나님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그랬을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다 잊어버렸을 것 같죠? 삼 년이 지나고 백오십 년이 지나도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여러분들이 눈사람 만들어서 쌓아 올리는 것처럼 쌓아 올리지만 온갖 땀을 흘리고 온갖 어려움을 갖고서 다 쌓아 올리지만 그건 백일몽에 불과해요. 정말 흉년을 맞이하고 사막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윗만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서약한 것은 시간이 지나도 내 손해가 있어도 내가 좀 힘들어도 여러분 지키려고 하는 의지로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셔야 됩니다. 다윗이 묻습니다. 어떻게 이 흉년을 풀까요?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기브온 사람을 만납니다. 기브온 사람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기브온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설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절, 오 절인가요? 거기 삼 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니까 하는 말이 사 절 말씀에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않으며 이스라엘 가운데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가 학살하였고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사울 왕이라는 거죠. 자손, 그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내줬다는 거죠. 이 사울을, 사울은 부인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리스바와 또 한 사람이 더 있어요. 정부인. 그리고 다윗은 보면 여덟 사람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부지기수기. 그런데 이 사울의 두 아내 중에 둘째가 누구냐면 오늘 본문의 리스바입니다. 이 리스바는 두 아들이 있어요. 두 아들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두 아들을 내어줬어요. 그리고 사울의 딸 메랍 중에, 사울 왕의 딸 중에 메랍이라는 여인이 있는데 그 메랍이라고 하는 여인의 외손, 그러니까 그 자손들 중에 손자 다섯 명을 데리고 와서 같이 목매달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목매단 사진을 다시 보시면 일곱 명을 목매달은 것을, 시신을 나무 위에 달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서약이 무섭다는 거죠. 서약을 무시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세례받을 때, 임직받을 때, 은혜 받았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의 큰 일을 생각하고 작정하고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했을 때가 있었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은 백오십 년이 지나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그 장소를 분명히 알고 계셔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에게 일곱 사람을 내줘라. 그래서 일곱 사람을 내줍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두 번째 눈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여인입니다. 시체에 새가 올까, 밑에 짐승이 달려들까, 밤낮을 가리지 않고 밤낮을 짐승을 쫓아, 쫓아내고 있는 저 여인이 리스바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일곱 사람의 앞에 살아갑니다. 여러분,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뭐라고 그러냐 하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 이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아닙니다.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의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달아 목을 매달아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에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는 시작한 때라더라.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일곱 사람을 죽여서 보리 베기 시작한 때는 사월 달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가을비가 왔답니다. 그게 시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동안 시신을 달아놨다는 거예요. 시신을 못 끄집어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한, 사인이 없는 한, 징조가 보이지 않는 한 시신을 끌어내리는 것도 죄입니다. 그래서 시신을 끌어내지를 못해요. 육 개월 동안 시신에 이 여인은 혼자 앉아서 한때는 왕후였어요. 이 여인이 이제 쫓겨나서 이 자기 두 아들과 외손자 다섯 명이 저 나무 위에 달려서 저렇게 죽은 저 모습을 보면서 이 여인은 지금 짐승들을 쫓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죄지은 서약을 지키지 않는 사울의 가문이죠. 이 불쌍한 여인, 여러분 인간적으로 하면 그 모든 것이 다 해결되리라 믿고 십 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지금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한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걸 육 개월 동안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저주를 이렇게 힘들어하고 그 저주에 이 여인은 항방 없이 끝없는 한없는 사랑과 헌신으로 이 여인은 지금 가슴에 묻고 있습니다. 끈질기고 무력해 보이는 이 장면이 누구의 귀에 들어갔느냐? 사우, 바울, 다윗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짐에 그럽니다. 다윗의 귀에 이 여인의 소리가 들려졌다는 거죠. 그때야 다윗이 저 일곱 시신을 끌어내려라. 그 시신을 끌어내려서 다윗의, 어, 사울의 고향 땅에 이 시신과 사울의 뼈와 그 아들 요나단의 뼈를 다 모아서 한 군데 장사 지내줬다. 성경은 그렇게 두 번째로 이 여인의 비극을 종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이 지금부터입니다. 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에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느니라. 일 절부터 십사 절 오는 동안에 응답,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은 그동안에 한 번도 없었어요.
여러분, 기브아 사람들이 일곱 명을 목을 쳤을 때도 응답이 없었어요. 중요한 건 이 여인이 육 개월을 지키고 있었던 희생에도 응답이 없었어요. 응답은 언제 왔느냐? 십사 절 끝절 부분에 왔어요. 여기에 중요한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 후에야 하나님이 말합니다. 여러분, 그 후에야가 무슨 행동일까요? 여기에 굉장한 포인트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금식해도, 아무리 사람을 죽여나가도 문제가 풀리지 않았어요. 정작 문제는 누구에게 있었느냐? 다윗의 마음속에 있었어요. 다윗은 어릴 때부터 십 년 동안 사울왕, 자기의 장인 사울왕에게 쫓겨다녔던 사람이에요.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길보아 산에서 죽은 사울왕이나 그 아들 요나단이나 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았어요. 내버려뒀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윗 왕 그러면 정말 그 밑에 사람들을 다 다독거리고 용서하고 통일 이스라엘을 이룬 왕 중의 왕, 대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마음속에는 용서하지 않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울왕이에요. 사울왕의 시신은 어디 있는지도 알고 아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도 알고, 그리고 이 사울왕의 후손 일곱 명을 목매달아 죽은데도 내어주면서도 정작 그 징조를 통하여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자기 마음속에 용서가 없었어요. 사울왕이 자기 아버지 장인어른이 자기를 얼마나 섭섭하게 했는가를 조용히 묻혀서 말하지 않고 이미지 관리만 했단 말이에요. 자기가 용서하지 않는 가장 비겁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무도 몰라요. 가만히 있었어요. 하나님은 가뭄을 통해서 다윗아, 너 속에 용서하는 죄가 왜 없느냐? 그 죄를 풀어라. 그 죄를 내려놓아라. 네 마음속에 그 시커먼 죄가 있구나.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여러분, 십사 절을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보십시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느니라. 여러분, 육 개월 동안 여인의 수고도 있었고 많은 세월이 지나왔습니다만 다윗은 마음속에 엉어리진 것을 풀지 않았어요. 다윗이 머물고 있는 예루살렘에서 사울 왕의 시신이 널브러져 있는 곳이 몇 킬로냐면 팔십 킬로미터예요. 멀지 않아요. 팔십 킬로미터면 말로 얼마든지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를 말이 가요. 이틀이면 가요. 그런 곳에 사울 왕의 뼈가 온 땅에 널브러져 있는데 이 다윗은 방치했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다시 묻습니다. 다윗아, 너는 사울의 죄를 찾아내었고 해결했지만 정작 너 사울의 가문과 진정으로 화해하고 용서했느냐? 너는 왜 마음속에 숨겨놓고 용서하고 하지 않고 그렇게 내가 복을 주는 것만 바라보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진정으로, 마음으로, 신앙으로, 인격으로 그래 괜찮아 말은 하지만 속에 마음속에 용서하지 않는 이 다윗과 같은 그런 마음이 내 속에도 혹시 없는가 돌아보십시오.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이 마음을 용서하옵소서. 내가 회개합니다. 내가 용서합니다. 예전에 우리 할머니들 보니까 몸빼 바지가 있어요. 몸빼 바지는 얼마나 큰지 그 뭐 사람 한 서너 명도 들어가도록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그런데 몸빼 바지를 가지고 당겨다가 코도 풀고 얼굴도 씻기고, 그리고 몸빼 바지 이쪽을 당기면 그 주머니 하나가 나오는데 거기에 구슬 같은 돌사탕이 하나가 나옵니다. 그걸 할머니가 입을 쭉쭉 빨아서 흙 묻은 걸 다 닦아가 다시 아 하고 벌리면 입에 넣어줘요. 또 이쪽에 하나 뭐 주머니가 몸빼 바지를 열면 나오는데 동전 오십 환이 있어요. 하트노가 할머니 몸빼 바지는 얼마나 크고 넓은지 온갖 주머니들이 다 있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부부싸움 할 때 아니면 자식들과 함께 이야기할 때 몸빼 바지를 얼마나 큰 걸 만들어다가 네가 오 년 전에 내한테 그랬는데 내가 십 년 전에 기억하고 있다. 내 안 잊어버렸다. 당신은 그랬는지 몰라도 내가 얼마나 토마토 먹고 싶었고 막걸리 먹고 싶었는데 내가 그렇게 고생할 때 당신 사줬나? 어떻게 그렇게 지혜롭고 명석하고 똑똑한지 그걸 다 기억하고 있어요. 안 잊어버렸대요. 엉어리져 있는 거죠. 용서하지 못한 거죠. 내가 그거 안 잊어버리고 내 한번 두고 보자. 네 늙을 때, 네가 병풍 뒤에 있을 때 내가 가서 발끝부터 머리까지 다 꼬집을 기다. 우리는 다 기억하고 메모리가 돼 있어요.
여러분, 용서하십시오. 다윗과 같이 왜 용서 안 하고 있습니까? 모른 척, 점잖은 척, 어흠, 나 혼자만 공주가 왜 돼 있습니까? 왜 왕자가 돼 있습니까? 용서하십시오. 마음속에 내가 매인 것을 다 푸는 겁니다. 여러분이 풀고 여러분이 용서해야 용서는 은혜의 시작입니다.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의 축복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이 축복이 다시 한번 시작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